물론 영양제 열심히 챙겨 먹었지만, 자, 그리고 그런 친구, 여유 있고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고 진짜 서로의 미래를 위해서 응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친구, 네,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, 끊임없이 할 수 있는 일. 여러분, 이제는요, 막 먹고 살려고 일하는 게 아니라, 내가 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, 그죠? 그리고 우리의 시간을 경제적인 생산성이 있는데 쓰지 않으면요, 사실은요, 성장하고 발전하기 굉장히 어려워요. 여러분, 그래서 그 연대 철학가 명예교수님, 김형석 교수님 아시죠? 언제나 신년이 되면 그분이 다양한 매체에 나오셔서 신년사를 해주세요. 103세가 되셨어요. 요번에도 또 여지없이 EBS 채널에서 그분 나오셨더라고요. 그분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은 30대, 40대, 20대는 배우고 30대, 40대는 자기 목표를 향해서 정진하고 50대, 60대, 70대까지는 30대, 40대 이룬 거를 쭉 계속해서 성숙되게 성장시키고 도전하는 시기다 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렇게 산 사람만이 80대, 90대, 100세 때를 풍요로운 삶을 누리면서 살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신년에 또다시 마음 먹은 게 뭐냐면, 지금 이렇게 암웨이 덕분에 암웨이를, 그 대신 암웨이를 정확하게 알고 노력한 덕분은 그건 제 쓰담쓰담 제가 한 노력이죠. 그 덕분에 제가 먹고 사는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는 거 너무 감사하고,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도 챙길 수 있고 아이들한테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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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서 니네들 돈 벌어라, 내 손에서 떠나라 이러지 않고 끝까지 걸음이 돼주려고 마음 먹고 있거든요. 끝까지. 그리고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일로 돈도 잘 벌길 바래요. 그런 부모로 서 있어 줄 거예요. 그래서 70대까지 쭉 성장해야 되겠다. 70대까지 이분들이 원한다면 우리의 팀들 암웨이로 발전하고 돈 벌길 원하는 분들이 계시는 한 명이라도 있는 그 순간까지 내가 함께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신년에 먹게 되더라고요. 예, 그렇다면 나도 80대, 90대, 100대는, 100세 때는 저희 부모님들처럼 혹은 우리 부모님들보다 더 자식들한테 그저 힘이 되는 부모가 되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노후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을 먹는 요즘입니다, 여러분.